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러우 전쟁이 한 달 넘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강철 부대는 푸틴이 계획한 전격전으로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를 빠르게 점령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병력 손실이 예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나토군 고위 관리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현재 15,000명의 러시아군이 전투에서 사망했다는 CNN의 보도를 전했습니다. 워싱턴의 싱크탱크 뉴 아메리카 부사장 겸 연구원 피터 버거는 한 숫자에 놀랐다고 합니다. 이 숫자는 마치 러시아의 몰락을 예고하는 듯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1979년 말에 발발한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이 9년 이상 지속됐으며 소련 관영 매체가 공식 발표한 전사 장교와 군인의 수도 약 15,000명 정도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련 붕괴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인 만큼 러시아로서 상당히 불길한 수치라면서 푸틴도 현재 같은 위기를 겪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버거는 또한 러시아의 역사적 분석에 근거하여 차르 니콜라스 2세가 1905년 러일 전쟁에서의 참패와 제1차 세계대전에서의 패배는 1917년 그의 급속한 전복과 러시아 제국의 멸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이번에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뜻대로 빼앗지 못하고 전쟁에 큰 손실을 입어 대통령의 자리를 내놓아야 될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한 달 넘게 지속되면서 우크라이나에 발이 묶인 중국인 왕지시엔도 인터넷의 유명인사가 됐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침략에 맞서는 우크라이나를 옹호했으며 많은 중국인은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우크라이나 전시 정보를 접했습니다. 최근 그는 현지 우크라이나 TV에 출연했으며 우크라이나 국립공영TV 방송공사 HCTV 오데사 지부와 인터뷰했습니다. 3월 24일 왕지시엔은 자신의 유튜브 계정에 엄마 안녕, 내가 TV에 나와서 우크라이나 친구들에게 나와 중국인의 입장, 행동을 알려줄 수 있어서 아주 기쁘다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왕지시엔은 인공지능 분야 프로그래머로 현재 우크라이나의 항구 도시 오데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 발발 후 오데사 중심가의 현 상황은 그를 매우 가슴 아프게 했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이곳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 예전에 그 식당에 자주 가곤 했는데 지금은 식당 주인이 어떻게 되었는지 모른다. 누가 그들의 생활을 망쳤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왕지시엔은 전쟁 중 일상생활과 전쟁에 대한 견해를 SNS에 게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GCN 왕은 9만 5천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쟁은 죽은 사람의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생명이다. 비극은 하루에도 수백 번씩 상연된다. 오늘도 전쟁에 대해 좋다고 하는 분들께 말하는데 전쟁은 비디오 게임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왕지시엔의 동영상은 중공의 공식 입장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의 가족과 부모에게 안전을 알릴 수 있는 유일한 계정을 포함해 그의 이름으로 된 모든 중국의 SNS 계정이 차단되었습니다. 왕지시엔은 나는 오랫동안 서 있다 보니 습관이 되어 이제는 무릎을 꿇는 게 익숙하지 않다며 자신은 두렵지 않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자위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는 어느 나라가 자위전쟁을 남의 수도에서 치르겠는가라고 반박했습니다. 왕지시엔은 그의 영상과 인터뷰를 통해 계속 살인을 멈추고 전쟁을 멈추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자신의 중국 친구 중 일부가 우크라이나인들과 함께 총을 겨눴고 러시아의 총격으로 사망한 중국 친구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끔 그는 슈퍼마켓에 물건을 사는 영상, 현지 슈퍼마켓을 촬영한다고 합니다. 동네 슈퍼마켓에는 더 많은 품목이 있고 가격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때때로 발코니에서 연기와 포화를 바라보며 또 하루를 더 살았다고 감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러우 전쟁이 발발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중공은 여전히 러시아의 침략을 규탄하지 않고 있으며 러시아의 군사 지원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대만 정치학자 밍쥐정은 인터넷 라이브 방송 뉴스 대분석에서 중공이 세계적인 추세를 인식하고 자신의 입장을 바로잡기를 희망한다며 그렇지 않으면 함께 묻힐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밍쥐정은 중국에 대해 나토가 두 가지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중공의 러시아 지지와 군사 원조 준비를 명확하게 규탄해야 한다. 인류가 여기까지 와서 더 이상 전쟁을 통해 국제 분쟁을 해결할 수 없고 국제사법재판소와 같은 국제기구, 다자회의나 다자구조 등을 이용하여 경제무역으로 제재할 수 있다. 더구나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킬 명분이 서지 않는다. 둘째, 나토는 중공이 공공연하게 거짓말을 하고 거짓 정보를 퍼뜨리며 정보전과 심리전을 벌이고 있다고 여긴다. 중공은 현재 우크라이나 위기의 핵심을 미국과 나토 탓으로 몰고 있다. 중공은 상식에 어긋나고 편향적이며 노골적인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일반 상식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밍지정은 대만에 핵폭탄을 투하하겠다고까지 말했는데 중공 내부에서조차 이런 비인간적인 말을 하는 중공은 진정한 사람의 가치를 알지 못한다고 언급했으며 중공은 폭력 투쟁보다 평화적인 수단으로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철저히 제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밍지정은 마지막으로 세 가지 핵심 사항을 요약했습니다. 첫째, 나토는 중공을 규탄하는 강도가 높아지고 있다. 중공이 정말로 러시아와 함께 할 것인지 아니면 입장을 바로잡을 것인지 생각해보기 바란다. 그렇지 않으면 함께 묻힐 것이다.
둘째, 중공은 선전을 통해 정보전을 펼치고 관련 정보를 많이 이용해 대만을 공격하기도 했다. 간단히 말해서 이는 미국을 공격하여 약화시키는 것이며 러시아를 명시적이든 암묵적이든 돕는 것이다. 많은 대만 사람이 인터넷에 이 자료를 전하고 있다. 전하지 말아야 한다. 속지 말라. 셋째, 중공이 배워야 할 교훈은 세계의 흐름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다. 오늘날은 가치 분단의 시대이다. 공산주의를 버리고 민주, 자유, 인권, 법치를 포용하라. 이것이 중화민족의 진정한 탈출구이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